과거의 실수에 후회하고 다가오지 않은 미래를 불안해하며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과거의 굴레에 갇히거나 미래의 그림자에 불안해하며 정작 가장 소중한 지금 여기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오직 현재에 집중하며 평화롭고 충만한 삶을 사는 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존재한다. 현명한 자는 현재의 순간에 머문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우리는 이미 지나간 과거를 바꿀 수도 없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미리 통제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유일하게 붙잡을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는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일, 지금 당신이 느끼는 감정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다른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어떤 일이든 그 일에 온전히 몰입하라. 그것이 그대를 평화롭게 할 것이다. 우리는 종종 여러 가지 생각에 분산되어 한 가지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지금 당신이 무엇을 하든지 그 행동에 온 마음을 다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밥을 먹을 때는 밥 먹는 것에만 집중하고, 걸을 때는 걷는 것에만 집중하고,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말에 온전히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에 온전히 몰입할 때 번뇌는 사라지고 마음은 고요하고 평화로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삶은 흘러가는 강물과 같아서 한순간도 머무르지 않는다. 모든 것은 변하고 흘러갑니다. 고통도 즐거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면 우리는 과거의 아픔에 얽매이거나 미래에 대한 지나친 기대로 인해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충만하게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삶을 지금 여기에 집중해보세요. 지나간 과거는 흘려보내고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당신이 온전히 현재에 머무를 때 삶은 더욱 풍요로워지고 마음에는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매 순간이 깨어있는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